그러면 대학도 삼 삼 삼, 대학별로도 일일일.
또 일, 일, 일. 그거를 이제 원서 접수할 때 고민하고 있으면 이미 늦어요. 그래서 중경외시 수준인 학생이 건동에 합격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네.
어, 그쵸.
상반기 데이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생생하고 정확한 편입 정보를 전달드리는 월간 편입의 다솔쌤입니다. 네, 오늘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브라운편입 강남학원 부원장님 모셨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편입 강남학원 부원장을 하고 있는 배준호입니다. 십이 년도부터 이제 편입 공부해서 십삼 년도에 학교 입학하고
조교하면서 이제 어, 취업까지 하게 돼서.
단과 캠퍼스에 한 십사 년간, 네, 십사 년간 있었습니다. 네, 제가 수험생활도 겪어봤고 상담하면서 어, 원서도 이제 써주고 하니까, 예, 뭐 좋은 결과 있었던 학생들도 있고요. 어, 본인 실력에 잘 맞게 못 간 학생들이 좀 안타까운 학생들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모신 게 아니겠어요?
네,
왜냐면 편입 원서 전략이라는 게 안 해본 입장에서 솔직히 감이 안 와요. 수능은 저희가 나온 점수를 바탕으로 해봤자 몇 군데 안 쓰잖아요, 사실. 편입은 내 점수가 아직 안 나왔는데 어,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열 군데 넘는 데를 쓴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내가 어떤 기준으로 넣어야 될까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잡아야죠. 이제 슬슬 이제 잡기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 안타까운 학생들이 제가 배치 상담하면서 어, 저 점수는 몇 점이에요?
네.
알아서 써주세요.
<gasps>
예, 그렇게 이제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예.
아, 배치 상담을 할 때?
네, 네, 네. 그런 그 학생들이 가장 안타깝긴 하죠. 어, 물론 이 영상들을 보는 학생들 중에서는 없을 거예요. 예, 많이 찾아보고 노력하는 학생들이니까.
음, 음.
예.
이 영상이 끝나갈 때쯤에는 나만의 자기 기준과 확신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지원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원서 접수가 다가오고 있는데 어떤 거를 준비를 좀 미리 해놔야 될지.
지금 이제 수험생의 출신 대학인데요.
아, 네.
예, 어, 국외 대학 학생들, 해외 대학 출신 학생들은 좀 미리 이 시기에 지금, 어, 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아,
지원하려는 대학의, 어, 학교들을 좀 list up을 해서 아포스티유 공증이라든지 출입국 사실증명이라든지 성적증명서라든지, 어, 수료증명서라든지 이러한 여러 가지 좀 서류들을 준비를 할 것들이 많거든요.
음, 네. 네.
근데 해외 대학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가지를 못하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서류 서면으로 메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모집 요강이 아직 발표가 안 됐더라도 전년도 거 보고 미리 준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은 꼭 미리 좀 준비를 해두시면 되겠고, 이게 원본 서류랑 사본 서류랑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네. 어, 네.
근데 당연히 학교에서는 원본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뭐 아포스티유 공증도 여러 개를 좀 받아놔야 되는 거고, 원본이 적다라고 할 경우에는 학교 측에 좀 문의를 해서 이제 사본을 제출하지만은 나중에 원본으로 증명할 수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준비를 하는 게
네. 해외 대학은 또 넣으면 심사하는 시간, 뭐 발급되는 시간 이런 게 다 있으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지원 대학, 어느 대학을 지원할지 대략적으로라도 이제 되어 있어야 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지원 학과입니다. 이공이육 학년도 십일월 초에 모집 요강들이 이제 발표되거든요.
음.
그때 뭐 이제 모집 인원들이 확인이 가능하니까 모집 인원은 두고, 예, 지원 학과가 어, 예를 들어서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정도 메이저만 다 선택을 해 놓으면 안 되겠죠.
음. 네. 그쵸.
예, 그래서 메이저, 비메이저 형식으로 좀 나눠서, 예, 이 점수에요 원하는 학과 써주세요.
음.
본인이 가고 싶은 학과가 이거고, 이 학과에서는 좀 이 학과가 비메이저인데 난 그래도 원한다. 이렇게 해서 비교해 가면서 이제 상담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원 학과 선택은 미리 좀 딱 정해서는 아니지만은, 어, 두세 개 정도는 선택을 해두면 좋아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준비를 해야 되는 게 학업계획서 부분이에요.
아.
예, 지금 학업계획서가 한양대 필요한 학교들이 이제 중대, 이대, 시립대, 건국대, 숙대 이 정도의 주요 학교들이 이제 학업계획서를 준비해야 되거든요.
음.
우선은 학교랑 학과가, 학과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은 지금 미리 써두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아까 제가 두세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꼭 정확하게 쓸 필요 없어도 제 생각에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좀 완성을 해 두는 게 지금 시기 때 좋거든요.
아. 음.
이게 왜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십이월 중순부터 일월 한 중순까지 시험 기간이란 말이에요.
네, 그쵸.
그때 되면은 일주일에 학교에, 학교를 두세 개 정도씩 시험을 보러 가요. 어, 학교 시험 보고 또 학원에서 하는 직전 특강 듣고 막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와중에 일월 초 정도에 일 단계 합격을 해요.
네.
예, 그러면은 학업 계획서를 쓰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laughs> 네.
그러면 그 학교는 한 이, 삼 일, 삼 일 정도?
맞아.
예, 제출을 해야 돼요.
짧더라고요, 시간.
그 삼 일 안에 그 학업 계획서를 완성도 있게 쓰려고 하면은 좀 많이 힘들거든요.
음. 네.
예, 지금 학업계획서 첨삭 수업도 지금 학원에서 계속 진행하고 있거든요.
음.
예, 좀 원서 접수 전에, 예, 미리 좀 준비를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실제로 제가 예전에 합격자 인터뷰 이런 거 해보면 학업계획서 쓰다가 포기하고 싶어져가지고 막 울면서 쓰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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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미리 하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하나 또 생각나는 부분이, 어, 왜죠? 맞아요. 공인 영어 부분.
어.
예, 공인 영어 성적을 좀 이제 경희대랑 시립대, 과기대.
만약에 시월 말이다.
네.
지금 준비해도 될까요?
시월 말이 거의 마지노선이죠.
아직.
물론 공인 영어 성적이 좋은 학생들은 있어요. 한 합격생 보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공인 영어 성적이 구백 점이 넘는 학생들이거든요.
네. 어.
근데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있구나.
편입 영어 준비를 하면서 공부를 했던 학생들이 아니라 본인이 편입 영어 공부하기 전에 어, 공인 영어 성적이 있는 베이스가 있는 학생들이 그 정도이고, 보통 편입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이제 공인 영어 성적을 만들어 놓은 학생들은 한 토익 한 칠팔백 정도?
맞아, 맞아. 음. 음.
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본인이 한 오륙백 점 맞아도, 예, 사실 지원하는 데는 무리 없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뭐 국민영어 성적이 낮더라도, 어, 지원하지, 예, 지원해보자 하는 거죠.
지원은 해보자.
예. 어, 학원에서는 저희가 모집 유강이 발표가 나면은 시시각각 다 알려드리거든요. 밴드 공지를 통해서.
네. 네.
근데 이제, 이제 지원하는 학교 list up이 됐으니까 거기 입학처 즐겨찾기 해놓고 들어가서 모집 유강 발표됐나 한 번씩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올려주시겠지만, 아, 근데 자기가 확인해야 돼요.
네네, 그쵸. 네. 이게 시작이에요. 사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본인이 확인하는 걸 시작을 하면서 원서 접수 마감 일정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원서 접수 일정 알람 해놓고 체크해놓고 이런 것도 미리미리 준비 잘 해놔야 돼요.
네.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네, 네,
편입 같은 경우는 이제 모의고사 성적이나 배치고사 성적이 굉장히 중요한데 모의고사를 앞부분엔 거의 안 보고 내가 끝에 배치고사만 봤다거나 이게 좀 점수 데이터가 알차지 않은 친구들도 있잖아요.
네. 음, 그쵸. 네.
근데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상반기 데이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어,
하반기 데이터가 중요하고, 시월에 보는 지금 이제 전국 모의고사, 어, 십일월에 보는 배치고사, 기출 점수가 한 삼 개년치 있으면 좋아요.
음, 배치고사.
네.
기출 점수 삼 개년치?
네, 네, 점수가 그렇게 있으면은 브라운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또 데이터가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이용하고 학생들 모의 지원 데이터 보고, 그리고 모집 인원 보고 이제 상담을 하게 되겠죠.
네네네.
예.
그럼 이제 진짜 원서 접수를 할 때, 어, 어떤 부분을 좀 중점을 둬야 되는지.
음, 네. 음, 이렇게 지원학과 선택이 되면은 각 학교들 기출 점수, 그러니까 이공이오 학년도 최신 기출을 좀 아껴놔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본인이 나중에 이제 실력이 좀 올라갔을 때 그때 가서 풀려고.
음.
예, 그 부분은 좋아요.
네.
근데 그 타이밍이라는 것 자체가 배치 상담을 할 때는 풀어져 있어야 돼요. 예, 배치 상담 할 때는 보통 배치 상담은 십일월 중순부터 하거든요.
아, 배치 상담이 언제죠? 어.
그런 부분들이 데이터가 좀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정확도가 훨씬 더 좋겠죠.
아,
예, 그래서 예.
그러네. 왜냐면 겨우 배치 상담 선생님 만났는데, 혹은 인강생이 전화를 받았는데,
네, 점수를 몰라요. 안 풀어져 있어요. 이러면 진짜 난감하죠. 네.
학생은 일단 자기 점수들이랑 학교 학과, 아까 말씀하신 요렇게 준비해서 배치 상담에 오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그쵸.
어.
네.
그러면 이 지원 전략을 어떤 식으로 짜는지 좀 비결.
음, 네.
<laughs>
저는, 어, 좀 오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저만의 방법이니까.
네. 아,
근데 이제, 어, 좀 이제 삼 삼 삼 전략이라고 <laughs> 예.
삼삼삼.
본인이 원서를 아홉 개 정도 쓴다라고 봤을 때 상향 지원한 학교 한 세 개, 적정 세 개, 그리고 하향 지원 세 개.
네. 음. 음.
예.
골고루.
예. 골고루 좀 이제 예를 들어서 전국 모의고사 일 등 했고 배치고사 일 등 했는데, 어, 본인은 다 상위권 학교 갈 수 있는 줄 알잖아요.
아. 음. 음. <laughs>
네. 적정 지원도 필요하고 하향 지원도 미리 해놔야 돼요.
네.
이게 편입의 저는 장점인 것 같거든요.
아, 그래도.
네.
아,
원서를 세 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나누는 거죠.
그쵸.
그래서 상향 지원 세 개, 적정 지원 세 개, 하향 지원 세 개.
음.
뭐 원서를 열두 개 쓰면은 뭐 네 개, 네 개, 네 개라든지 이렇게 좀 비율을 좀 나눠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골고루 써야 된다.
네.
막 내가 전국 모의고사 일, 이 등 나왔어.
그쵸. 네.
그러면 그냥 진짜 상위권만 쓰는 친구들도 있긴 하잖아요.
네, 건대 위로만 쓰는 학생들이 있어요.
있죠.
그러니까 서성한 쓰고 중대, 외대, 이대, 어, 경희대, 시립대, 건대 이렇게.
음. 자기 결국 선택이긴 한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네.
원서비 별로 안 들고 체력 아끼는 건 좋은데 엄청 떨리잖아요.
음.
그래서 몸풀기용으로 또 보는 친구들도 있, 어, 있어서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항공대 시험이 스타트를 끊어요. 일월 중순부터.
네.
그리고 사실 항공대 안 갈 수도 있잖아요. 예.
네.
그래도 항공대 시험 한번 가서 한번 좀 본 시험 보면서 떨어도 보고, 예, 그렇게 하면 좋으니까.
음. 음.
예.
음.
그래서 여러 학교들을 좀 지원을 하는 게 좋겠지만은 그 학교들 중에서도 세 개, 세 개, 세 개 좀 나눠서, 어, 지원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일단 고루고루. 근데 중요한 게 수능이랑 다르게 편입은 점수를 공개하진 않기 때문에 학교 측에서 그 합격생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예.
어, 그래서 진짜 편입은 노하우랑 역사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저는 많이 느꼈어요.
네, 그렇죠. 예.
그쵸?
네네. 그리고 학과 선택도 예를 들어서 중경외시 정도 갈 수 있는 수준이다라고 하면은 서성한 이제 상향 지원이잖아요.
네. 네.
물론 상향 지원이지만은 이제 적정 지원 학과 학과 하나 이렇게, 예, 하나하나 하나씩 좀 나눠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나는 이 정도면 괜찮겠다. 아, 그쵸.
중경외시 원래 갈 수 있는 학생이었는데 다 메이저 학과를 선택을 해버리면은, 그래서 중경외시 수준인 학생이 건동홍에 합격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예, 보통 적정 라인에서도 좀 나눠서 상향 지원 학과 하나, 적정 지원 학과 하나, 하향 지원 학과 하나 이렇게 나눠서 쓰는 전략이 좀 필요해요.
음. 음. 어, 그쵸. 음. 그러면 대학도 삼, 삼, 삼.
네.
그럼 그 대학별로도 일, 일, 일 이렇게.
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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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럼 엄청 많아지겠네요. 이 경우의 수는?
어, 학과가, 그쵸. 본인 수준에 맞는 학교를 가는 게 가장 이제 중요하니까.
음.
예.
음.
그래서 배치 상담을 한 세 번에 나눠서 해요.
아, 들어보니까 조금 확실하게 이렇게 세분화시켜 놓는 게 좀 안정적일 것 같고.
그쵸. 어, 메이저 학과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상경계열이 메이저 학과예요.
음. 아, 경영, 경제.
예, 당연, 예, 예.
아.
간호학과는 제외하고 보면은 상경계열, 그리고, 어, 사회과학대학, 그리고 어문계열 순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또 어문계열에서는 영어영문학과는 조금, 조금 더 높은, 뭐 사회과학대학 수준으로 조금 더 높은, 자연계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공과대학, 비메이저 학과는 이제 자연과학대학, 이과대학 있죠.
또,
네, 이과대학이 비메이저 학과라고 보시면 되고, 공과대학 안에서도 전화기 계열, 전기전자, 화공생명, 아, 예, 기계공학, 그 다음에 이제 컴, 소, 예, 컴퓨터, 그다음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공과대학 안에서의 비메이저는 산업시스템 경영공학과라든지 공과대학 안에서는 비메이저이지만은 이과대학보다는 좀 더 높다.
어, 그거 여쭤볼라 했어, 전화기. 어. 아, 컴. 음. 소프트웨어.
비메이저랑 메이저랑 좀 나눠서 학교별로 학과 선택이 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과 친구들은 조금 어려우실 것 같은 게 상담할 때 무조건 기계공학 아니면 안 가요.
<clears throat> 음,
기계공학만 쓸래요. 이런 친구들 있지 않아요? 특히 과를, 과를 많이 타잖아요.
그쵸. 예, 그쵸, 그쵸. 예. 그런 친구들도 서성한을 무조건 다 전기전자를 쓰는 그런 용감한 학생들은 잘 없어요.
<laughs>
예. 근데 나중에 합격하고 나면은 그때 가서 선택을 하면 돼요.
네. 네. 아.
예. 그거는 나중에 행복한 고민인데, 예.
음. <laughs>
그래도 이제 원서 접수를 할 때는 본인이 좀 전략적으로 다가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선호하는 메이저 학과를 다 한 학과로 쓴다.
음. 음. 음.
그거는 조금 약간 엄청 위험한 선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학교 가가지고 이런 과 커리큘럼을 자세히 본 다음에 어, 내가 비메이저라고 생각했고 나랑 상관없는 학과라고 생각했는데 어, 막상 커리큘럼 보니까 괜찮네?
예. 네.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꼼꼼히 검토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예.
음.
이제 원서 접수할 때 고민하고 있으면 이미 늦어요. 본인의 사리 판단이 제일 잘 안 되거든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좀 정신이 있을 때, 예, 지금 좀 정신이 있을 때 미리 좀 학교 학과를 지금 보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정신 있을 때. 맞아요.
브라운 편입에서는 배치 참고표를 이제 발간을 해서 학생들마다 나눠주고, 또 아마 온라인으로 피디에프 파일로도 볼 수 있게끔 온라인으로도 서비스가 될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그거 보시고 참고하셔도 좋고요.
확실히 그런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바탕으로 좀 확실하게 전략을 잘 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원서 접수할 때 주의해야 되죠.
음,
이거 생각보다 중요한 게 이게 안 겪어보면 또 몰라요.
어, 가장 주의할 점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되는데, 지원학교 원서 접수 마감 일정이에요. 네, 일정이에요. 네.
그리고 시각, 끝나는 시각도 중요해요.
그쵸, 그쵸.
<laughs>
왜냐면은, 어, 이제 여러분들이 원서를 정말, 예, 네네.
말씀하시기 전부터 한숨이 먼저 나오고 시작을 하시죠.
네. 어, 데스크로 뛰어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원서 접수 시간 놓쳤다고.
네.
보통 뭐 네 시, 세 시, 다섯 시 이렇게 다양하거든요. 네, 그 일정에 맞춰서.
다양하니까 이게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써야 될 원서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다른 학교 학과를 고르고 있다가, 네, 놓쳐요.
아, 아, 왜냐면 원서 접수 창이 또 생각보다 되게 생소해가지고
학교마다 좀 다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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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그래서, 아, 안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네, 꼭 봐요.
어, 쓰는데도 시간이 좀 걸려요. 진짜로. <laughs> 매년 나타나죠.
매년 봐요. 매년 봐요. 예, 그래서, 네.
제가 특히 학자은행제 상담한다고 학원에 상주하고 있을 때 전부 다 노트북 갖고 와요.
음,
선생님 여기 입학 날짜 어떻게 적어요?
음,
저는 총학점이 몇, 몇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왜냐면 복잡한 것도 있는데 무서운 거야.
음, 네네. 네.
잘못 적을까 봐.
음,
하나 쓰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음, 바꿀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그 원접수 하고 나면
예, 예, 한 두세 번 접수해보면 또 알거든요.
아, 자기 달력에다가 끝나는 시각까지도 정확하게 좀 적어놓고 좀 원서 접수 시작할 때 미리 쓰는 게 좋지 않나.
네. 네네, 맞아요. 예. 네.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합니다, <laughs> 여러분.
보통 이제 다 컴퓨터로 하죠. 이제 마우스로 이제 하는데, 저는 그 창 안에서는 적어도 스크롤을 안 내렸으면 좋겠어요.
네.
스크롤 기능. 그러니까 마우스 보면은 휠 스크롤 있잖아요.
아, 그 마우스 스크롤.
예. 선택을 할 때 일반 편입이냐 학사 편입이냐 지원 유형에서부터 선택을 하게 될 거예요.
음.
선택을 여러 번 했어요.
응.
근데 스크롤 내려요. 다음 거를 내리려고. 바뀌잖아요. 어떻게든 바뀌잖아요.
아, 선택을 해놨어.
예, 클릭을 해놨는데, 예.
잘 해놨어.
그리고 나서 스크롤, 이제 스크롤 내릴 때 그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근데 다음 창을 내려.
근데 본인은 그거 몰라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
어.
이게 지금 한 학교 하나 원서를 저 하면은 이런 실수를 잘 안 해요. 예. 근데 여러 개 대학을 쓰다 보면은 당연한 부분이거든요. 본인 습관이 나오는 거거든요.
아.
이거를 접수하고 다 접수하고 나서 알아요. 근데 원서 접수하면은 본인이 지원한 유형은 절대 못 바꾸고요.
네, 어, 네.
지원한 학과도 절대 못 바꿔요. 예. 이제 원서 접수 창에서는 클릭만 했으면 좋겠어요, 학생들이.
한 개만 지원하고 여유가 있고 이러면 꼼꼼하게 막 이렇게 보면서 할 것 같은데 시간이 없거나 한 열 몇 개를 하다 보니까 이제 방심하는 거죠.
예.
이제 많이 선택해서 해가지고.
그쵸, 그쵸. 예. 그리고 나중에 눈치 싸움 한다고 급하게 쓰게 되는 거죠, 나중에.
아, 아, 이것도 결국은 진짜 미리 해야 되는 문제네요, 사실.
그래서 저거, 예.
실제로 저 편입할 때 전 미대긴 했는데 이건 정말 절대 이러시면 안 되는데 제가 농어촌 전형이 안 돼요.
음.
되는 줄 알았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전형을 제가 꼼꼼하게 그 조건을 확인하지 않고 나, 나는 시골에서 자랐으니까.
아, 아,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서류가 준비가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한 군데를 날린 적이 있어요.
음.
그때 저 때문에 너무 속상하셔가지고 야, 너 붙을 수 있는 애인데 너 전형 잘못 선택해서 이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아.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전형 조건도 너무 당연한 얘기 같지만 이게 모를 수 있다니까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좀 주의해야 돼.
그리고 뭐 이런 부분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 대학교마다 특별 전형이 있어요.
네.
예, 그런 특별 전형의 대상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씩 그런 부분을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
음. 아, 반대로 오히려 진짜 내가 아닌 줄 알았는데?
예. 예. 내가, 내가 농어촌 쓸 수 있나? 예.
어.
그런 당연히 이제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과 다른 특별 전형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특별 전형이 상당히 유리해요.
음.
더 대학을 더 수월하게 좀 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좀 그런 전형이 해당이 되면 놓치지 않게끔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이화여대 생명계열 생명학과는 생물시험을 봐요. 예, 예, 그런 응시 과목 확인 안에서 그렇게 지원한 케이스도 있어요.
맞아. 어. 어.
그럼 지금 그렇죠.
중앙대도 그렇잖아요. 어.
예, 있었죠.
그럴 것 같은 게 진짜 열 몇 군데를 내가 바쁘게 막 쓰다 보면 진짜 그거 놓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네. 놓치는 학생들이 꼭 이제 한 명씩 있죠. 그 주인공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좀 준비를 미리 당연히 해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아까 눈치 싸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경쟁률 끝까지 보다가 이렇게 탁 넣는 그거요?
예, 예, 예.
<laughs> 나라, 근데 나라도 그럴 것 같긴 한데.
예. 아, 어, 재도전 학생들이나 이런 학생들은 알아요. 그게 의미가 없다는 행동인 걸.
의미가 없다는 걸.
예, 예.
사실 전년도 경쟁률이랑 올해 경쟁률이랑 같을 거란 보장이 없고.
지원 인원도 다 다르고, 예, 예.
어, 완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 비메이저는 확실하거든요. 안 바뀌어요.
음, 아.
예. 어문계열학과가 상경계열을 못 넘어요. 점수를, 입결 점수를 넘을 수, 그런 버라이어티한 건 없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 비메이저 정도로만 나누고 본인이 지원하고, 차라리 그 시간에 좀 공부를 하는 게 더 좋겠죠.
아.
더 좋겠죠. 예.
그리고 실수를 안 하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 막 눈치 싸움 하면서 이럴 시간에 꼼꼼하게 내가 <laughs> 넣는 학교 확인하고 미리미리 써놓고 그냥 준비한 대로 잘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음. 네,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예. 음, 네, 맞아요. 예. 예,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기회가 오면 그게 유행이에요.
준비해.
예.
아, 야, 명언을 또 한마디 남겨주시고.
예, 준비를. 예, 아닙니다. 예.
<laughs>
지금 이제 앞으로 시작할 시기가 조금 힘든 시기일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거는 뭐 본인이 수험생활이니까 그렇게 힘들어도 그 힘든 시간에도 또 공부를 하고 있으면 돼요.
음.
예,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음.
어떻게든 조금 조금씩 거여가지고.
혹시 엠비티아이 T이신가요?
<laughs> 어, 예, 정확하시네요. 예.
정확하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학교 입학처.
맞아, 맞아.
예. 또 좀 애매한 부분은 질의를 남겨요. 그러니까 구두상으로 말하지 않고, 예, 예, 학교 입학처에 질의를 남겨요.
음. 문서로, 글로. 음.
그러면은 답변을 해주시거든요. 증빙 자료도 쓸 수 있는 부분이고.
맞아요.
근데,
근데 사실 기본 베이스가 내가 직접 쓰고 내가 직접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예. 근데 또 이제 원서 접수 기간에는 또 통화가 안, 어려운 경우도 있긴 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미리 지금 준비를 하라는 거고, 예.
음.
저도 미리 준비를 하라고 하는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긴 하지만은, 준비를 해보면은, 세세한 것들을 준비를 해보면은 알 수 있는 부분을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여서, 이 영상 보는 학생들은 적어도 그런 실수는 안 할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예.
네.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여러분들이 십일월에 수능을 봤기 때문에 저는 추워지면은 시험 체감이 됐, 됐어요.
음. 음.
아마 좀 이제, 어, 시험이 다가왔다고 느꼈을 텐데, 걱정은 하되, 어, 좀 공부를 그래도 계속 꾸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학교 시험장에 가잖아요. 그러면 고사장에 한 시간 일찍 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매번 늦게 오는 학생들이 있긴 해요.
달리는 학생들.
예, 예, 달리는 학생들. 근데 사실 그 숨찬 상태에서 가서 시험장에 들어가서 시험을 보면은 본인 실력이 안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적어도 한 시간 일찍 가고, 그리고 세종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에 문을 앞에 닫아요. 세종대 응원하면서 한 그때 한 삼사십 명이 못 들어가더라고요.
삼사십 명이요?
예, 한 오십 명 정도 됐을 거예요. 예, 시험 고사장에는 좀 일찍 가서 시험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시 겉바속촉 원장님. 그거 보시면서도 또 걱정이 돼가지고 우리 학생들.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담을 타서 좀 갔을 텐데, 저라면.
아휴. 세종대 관계자분 이거 못 보신 걸로.
그래서 <laughs> 근데 안에서도 다 지키고 있더라고요. 그 안에서도.
아, 못하네 어차피.
예, 그래서
<laughs> 월담은 못하니까 이제 한 시간 일찍 가는 걸로. 네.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여행은 없는 걸로.
네.
네, 오늘 배준호 부원장님과 함께 편입 지원 전략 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월간 편입에서는 매월 편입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을 선정해서 이렇게 전문가분 모셔서 얘기 나누고 있으니까요. 문의 나누고 싶으신 부분은 댓글 또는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에 뵐게요. 안녕!
안녕.
<laughs>